뭐야? 민이가
형이 왜 사나이 불렀는데? 왜 사나이만 불러?
사나? 반말한 거다.
왜
내가 언제 사나형, 사나형이랬어요, 사나형.
반말했나? 민아 반말했니?
안 했어요.
형이랑 세 살 차이 났는데.
<laughs> 뭐야 이게?
어?
나 전화하는 것 같아요.
형이 어? 열여덟 살 때 어?
<laughs>
형은 멤버 형들한테 반말했어.
아, 사나형 지금 보고 있어요? 사나형, 사나형,
민아 그래도
어?
그래요? 아, 감사합니다.
하겠네 형이었는데 민이가
<laughs>
어, 미니도 우리 브이앱 보고 있대요. 네.
오, 어떻게 알았지? 어떻게 알았지?
미나라고 미나라고 불러래. 미나라고
<laughs> 통화를 어떻게 해요? 번호가 없는데, 휴대, 휴대폰도 없는데 통화를 어떻게 해요? 반말 안 했어요. 반말 안 했어요. 진짜 안 했어요. 에? 사나형이 어떻게 보고 있어요, 브이앱을?
민아
들려? 들려? 들리니?
안녕, 사나형 안녕.
아 여기다 댓글 올리는 못하겠지?
사나형이 어떻게, 어떻게 알아요, 여러분은?
파란 댓글.
해봐. 안녕.
사나형.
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친절하게.
<laughs> 부끄럽다.
아 우리 아스로 하얀 댓글이 안 뜨네.
아, 네.
사나형, 저 졸려요.
아, 그래도 여기서는 계속.
그치. 아이고 잘하고 있네요 우리 미니.
아, 브이앱 켰구나. <laughs> 사나형. 맞아요, 여러분. 따나 형하고 우리 비니 형 그 유닛, 유닛 기대해주세요. <laughs> 신기하다. 문빈이 형 또 언급했어요. 문빈이 형, 따나 형 노래 많이 들어달라고 언급했는데 그것밖에 안 해서 약간 서운한 건가?
아, 언급 안 하고. 아닌데 언급 안 했나? 안 했어? 비니 형 너무 좋아요. 비니 형이 저 잘 챙겨주거든요. 그리고 어, 비니 형이 어, 비니 형이 항상 질문을 많이 해줘요. 그래서 좋아요.
민아! 미니. 야, 잘생겼다.
형, 우리도 잘생겼어.